안녕하세요.
단풍이 진짜 진짜 예뻐요. 저는 여의도에 와 있고요. 오늘 여의도 더현대에 갑니다. 오늘 여의도 더현대에서 하는 주토피아 팝업 초대돼서 왔거든요. 지금 이런 느낌으로 겉에는 되어 있고요. 여기가 예전에 인사이드 아웃 팝업도 했던 곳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기대 많이 돼요. 그때도 팝업 진짜 좋았잖아요.
귀여워.
꼬리도 사왔답니다.
꼬리!
차마 이러고 집에서부터 오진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자신감이 생겨요, 이거 앞에서. 짠!
아니, 꼬리가 너무 귀엽다. 오!
<laughs> 이렇게 외부 포토존이 있는데요. 디즈니 런 때 봤던 그 포토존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실사 사이즈 같은 그런 느낌이다. 우와, 예쁘다.
진짜 진짜 끼쟁이 끼쟁이.
여기 안내 데스크도 주토피아 경찰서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클로아우저 셀카 찍고 있네요. 아, 귀여워.
귀여워.
우리 클로아저로 같이 뛰었던 다당님 있고요. 클로아저가 있어가지고 제가 세워봤습니다. 오늘 착장 소개 좀 해주시죠.
캐로님께 빌린 모자, 링모자, 캐로님께 빌린 인사이드, 캐로님께 빌린 주토피아 옷.
링 모자. 아, 너무 귀엽고요.
이거는 우리 상하이 미니소에서 산 주디 홉스 경찰 가방, 그리고
아하. 우와.
주디 홉스 수면 양말.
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수면 중은 아니지만 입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꿈꾸는 것 같을 거니까 우리 오늘 수면 중이나 다름없지 않을까?
고맙습니다.
예.
총 세 가지 미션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미션 하나 수행하실 때마다 이 빈칸에 도장을 저희가 찍어서 채워주시면 돼요. 채워주시면 이제 마지막에 나오셔서 신분증을.
우와, 이게 접으면 가방이 돼요. Undercover mission. Let's go.
하나, 둘, 셋.
우와.
워터 슬라이더를 타고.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멋져요. 우와. 엄청 디테일해요. 진짜 영화에 들어왔어. 우와.
고!
아, 걘가? <laughs>
러스 한번 불러볼까요? 러스야! 러스가 이제 나올 거예요.
I love you too.
완성 도장 한 번씩 찍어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이제 이 숯불을 지나서 가야 돼요. 오, 오, 진짜 숯불이 우거져 버렸어. 우와. 와, 다 벽들도 진짜 디테일해, 여기도. 우와. 여기 습지? 생선 가게? 그런 느낌?
주토피아에서 제일 신선한 생선을 팔고 있어요.
와.
여기서는 이제 원하시는 생선을 최대 3개까지 저 위에 올려주시면 그 무게에 맞는 스티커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올려주세요.
우와. 저는 종류별로 올릴 거예요. 오, 얘 진짜 무거워. 하고, 얘. 오, 얘도 진짜 무거운데?
저희 클로아우저 나오셔가지고 클로아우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와! 우와! 예. 나 클로아우저 뽑았어요.
잠시만요.
오! 나네?
오, 응.
네.
와, 이거 받았어요.
여기 원하시는
다당님 닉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오. 따다다. 스탬프 받았어요.
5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스탬프 찍어드릴까요? 네.
와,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 클로아우저. 오.
5초 정도 꾹 눌러주세요. 예.
잘 나왔어.
네, 감사합니다.
오. 게리. 게리 찾았으니까 이제 스탬프 찍을게요. 오. 오, 성취감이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또 와야지. 나 지금 벌써 마음 먹어서 또 오기로. 너무 재밌어가지고. 우와, 사막이다. 우와. 우와, 안녕. 게리 여기 있다. 여기 찾았다. 게리 여기 있어요. 너무 멋있어. 저 하와이 댄서들 정말 좋아하거든요. 여기 한 명이 되고 싶어. 토끼 댄서. DJ, drop the beat!
오케이.
<laughs> 어디가, 어디가?
0.5초 영상 감사해요.
<laughs> 우! 우! 잘한다. 닉하고 주디도 있고. 와, 발바닥 봐요. 우와, 발바닥도 있어. 이 큰 발바닥 누구 거지? 우와, 종류별로 발바닥. 게리 스탬프.
아, 여기는 그림이야?
슉. 와, 멋지다.
오, 멋진데?
오, 진짜 예쁘죠, 게리 스탬프.
응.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와, 여기 가젤 언니 백스테이지 지금 들어왔거든요. 와, 내가 내 생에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
작성하셔도 됩니다. 모두 완료해주셨으면 무대 위에서 멋지게 댄스 챌린지 해주세요.
쩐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레밍스들도 진짜 귀엽다. 정장 입은 것만 보다가. 우와. 가세.
네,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희 주토피아의 슈퍼스타 가젤의 무대가 펼쳐지는 댄스 챌린지 존입니다. 옆에 보시면 닉, 주디 머리띠가 있어요. 머리띠 자유롭게 착용하시고 사진 찍으시면 되시고요. 옆에 주토피아.
와, 열정적인 순간이 끝나고. 오, 어머, 어머, 시원해.
날 보고 놀랬네.
와, 와, 나야. 나야. 잘 있었어? 게리 지금 얼어붙었어. 우와, 게리 찾았으니까 스탬프 찍을게요. 스탬프 위치. 아, 현상수배자야, 게리가. 오, 현상수배 뱀. 쭈, 와, 멋지다. 우와, 여기 커다란 하드들. 발바닥 무늬도 있고. 우와, popsicle. 진짜 이 맛있어 보인다. 잘 만드네, 닉이랑 피닉이. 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발자국 있고요. 이렇게 눈천사 만든 것 같은 그런 자국도 있고, 헉, 어머, 저렇게 작은 동물의 눈천사 자국도 있고, 어머, 눈사람 봐. 헉, 너무 예뻐. 저 여기 살고 싶어요, 저도. 진짜 커요. 아이스크림. 제 키만한 거 같아요. <laughs> 여기서 살고 싶어요. 너무 좋아. 귀여워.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욕망. 아, 저도 올렸어요. 확인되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떨린다. 얍! 5번입니다.
5번 저희 당근 팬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야, 완벽한 bounding에 옐리젤리니까지 만났어요. 우. 네, 셀피죠, 원래? 우.
자, 이제 명의 신분증 받으러 버스 정류장 갈 거예요.
와. 우와. 우와. 우와, 기린 뚫고 나왔어.
주디 핵 좋은.
우와, 재건님 신분증. 우와.
아, 저는 역시 불타는 포유류 축제겠지요. 오, 이렇게 랜덤으로 나와요, 캐릭터들이. 과연 나의 운명의 캐릭터는 누굴까? 와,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닉하고 주디야.
대박이다.
오, 다양하게 나왔네.
클로저도 있고.
주디가 근데 제일 많이 나왔네.
아, 여기 이렇게 크리스마스 마켓으로 아예 만들어놨어.
어, 너무 예쁘다. 어머. 아! 완전 브라운관 감성이다. 어머어머.
아, 난 바로 옆에서. 와! <laughs>
운명이야.
와, 나 단체.
어머. 게리.
닉 뽑아줘요, 닉.
다 게리야.
게리.
다시 뽑으면 안 되나요?
Let's go, 닉.
닉!
오! 너무너무 기다려진다. 너무 기다려져. 오. 야, 헤드셋 쓴 버전. 이렇게. 주토피아 말고 다른 디즈니 상품들도 진짜 많아요. 크리스마스 미키 미니. 와, 이것도 예쁘다. 기프트 태그. 예뻐.
아니면 얼굴 더러워질까봐?
우와. 이렇게 요거 모양까지.
아니, 요즘에 또 금이 금테크 좋잖아.
맞아요. 금테크 유행하잖아요. 이쁜 거 진짜 많다. 오, 몬스터 대학교 랜덤 키링? 오. 이거 한번 해볼까요? 누가 나와도 좋을 것 같은데? 오, 이게 고를 수 있는 것도 있다. 푸르푸르가 있네? 오. 예쁘죠? 카드 커버 스티커.
이거 쪘다. 어머. 이게 뭐야?
짜잔. 선물 받았어요. 빈님 구독자분들께서 선물해 주셨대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주인 얘기 듣고 나니까 너무 사악하진 않은.
예쁘다. 엽서북. 너무 잘생겼는데? 이게 꽤 예쁘더라고요. 2026년 패브릭 포스터. 그래, 종류가 두 개인데 전 약간 실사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이 버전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마지막 게리를 스토어에서 찾았어요. 얍! 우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인권을 받았답니다. 오! 우와! 어디로 주셨어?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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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감사합니다. 디즈니 매직이다, 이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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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그리팅이다. 와. 짜잔, 선물도 받았어요. 와, 웰치스 limited edition. 이거 진짜 저도 모으려고 애쓰고 있었던 건데 이렇게 한 방에 다 든 게 있다? 대박.
대박이다, 대박이다.
우와, 근데 이게 패키지가 닉하고 주디도 물론 예쁘지만 게리하고 요 클로하우저, 플래시 이렇게 셋이가 패키지가 진짜 예뻐요. 와, 여러분 이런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꼭 참여를 해보세요. 이거 상하이에 보내준다잖아요, 여러분. 와우. 이것도 선물 받았거든요. 열어볼게요. 우와. 젤리 스틱. 젤리 스틱 귀여워. 또 요즘에 비타민 잘 챙기고 있거든요, 저. 오, 텀블러, 루프 텀블러. 우와, 색깔 진짜 예쁘고 귀엽다. 이렇게 스티커까지 세트. 카드 스티커 이거 살라고 했는데 우와, 이거 주토피아 스티커도 있고 맨투맨 너무 귀여워요. 닉앤니콜 진짜 저 티셔츠도 너무 마음에 들게 잘 입고 있는데 닉앤니콜 이렇게 주디가 닉을 안고 있는 요런 맨투맨까지. 와, 이거 입고 영화 보러 가면 딱이겠다. 맛있어요, 이거. 포도맛. 우와, 구독자님이 빼빼로를 주고 가셨습니다. 잘 먹을게요. 저 빼빼로 좋아해요. 우와.
근무 태만이시네요? 네? 근무 태만이에요. <laughs>